다음은 이제 레다와 제우스 사이에 태어난 사람이 디스크로이와 헬레나 자매입니다. 그래서 전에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스 본토가 있고 그 남쪽에 펠로폰네소스 반도가 있는데 그 밑에 스파르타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스파르타 교육할 때는 그 스파르타라는 도시가 여기에 있는데 이 스파르타의 왕은 이제 틴다레우스라는 사람이었고 그 사람의 부인은 레다라는 아주 정숙한 사람이 왕비였어요. 그런데 제우스가 이 레다를 하늘에서 내려다보고는 너무 좋아하게 돼서 이 구애를 하지만 레다는 전혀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레다에게는 독특한 취미가 있었는데 이 백조를 좋아하는 그런 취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제우스가 백조로 변한 다음에 레다와 정사를 나눕니다. 그래서 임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조에서 태어나게 돼서 백조가 되죠. 그래서 백조로 변한 이제 제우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 아이가 태어났는데 알 두 개에서 각각 두 명의 아이들이 태어났어요. 그래서 하나의 알에서는 헬레네와 클리타임네스트라라는 여자아이가 태어났고 또 하나의 알에서는 카스토르와 폴리데우케스라는 남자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헬레네와 클리타임네스트라는 둘 다 쌍둥이니까 상당히 아름다웠겠죠. 이 둘은 굉장히 용감합니다. 각각의 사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자면 헬레네는 뭐 그리스 최고의 미인이고 우리 그 그리스를 이제 헬레니즘 뭐 혹은 뭐 헬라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헬레네라는 말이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헬레네는 이제 스파르타의 공주로서 이제 태어났죠. 성장을 했죠. 그래서 최고의 미인으로 성장을 했는데 나중에 트로이 전쟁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이 트로이라는 나라에서 평화사절단을 스파르타로 보냅니다. 트로이 왕자인 헥토르와 그 다음에 파리스를 주축으로 하는 그 사절단을 스파르타에 보내는데 그래서 파티를 여는 와중에 이 파리스와 이 헬레네가 서로 눈이 맞아서 도망치게 됩니다. 어디로? 트로이로 도망을 치게 되죠. 그게 이제 트로이와 그리스 사이에 벌어지는 전쟁의 원인이 되게 됩니다. 영화의 한 장면인데 이 파리스와 헬레네가 트로이로 들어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 다음에 언니인 이제 클리타임네스트라는 어떤 사람이죠. 그 쌍둥이니까 상당히 아름다웠겠죠. 그래서 이 스파르타에서 이제 공주로 있을 때 그 동네에 있는 훌륭한 장군하고 이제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도 태어났죠. 근데 이 미케네라는 나라의 왕인 아가멤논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아가멤논이라는 사람이 이 스파르타를 쳐들어갑니다. 쳐들어가서 보니까 이 여기는 공주가 클리타임네스트라가 너무 아름다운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 약탈혼이라는 걸 합니다. 약탈혼이라는 건 이제 남의 여자를 뺏어오는 그런 건데, 그래서 남편을 죽이고 아이도 죽이고 그렇게 해서 이 여자하고 강제로 결혼을 하죠.
그래서 클리타임네스트라는 이미 아가멤논이라는 사람과 결혼할 때부터 원한을 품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남편과 자식을 죽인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되는 그런 운명에 빠진 거죠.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헬레네가 트로이로 가버리고 나니까 그리스와 트로이 사이 전쟁이 벌어지지 않았겠어요? 벌어져서 이제 각지에서 배를 다 모으고 병사를 모아서 이 아울리스라는 항에 모아서 이제 트로이로 이제 배를 떠나야 되는데 바람이 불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뭐 지금까지 동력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람이 불어야 이제 배가 뜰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스군이 트로이로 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그리스군의 대장인 아가멤논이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 하고 이제 제사장에게 물어보니까 제사장이 점을 치기를 당신이 옛날에 이 사냥의 신이자 처녀의 신인 그리고 달의 신인 아르테미스가 관할하는 그 숲속에서 이 허락도 없이 이 사슴을 사냥한 적이 있다. 그래서 아르테미스 여신이 화가 났고 그것 때문에 바람을 일으키지 않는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그러면 아가멤논이 그 사태를 어떻게 해결하면 되겠냐고 물어보니까 클리타임네스트라와 아가멤논 사이에서 태어난 딸 이피게네이아라는 딸을 제물로 이 여신에게 바치면 순왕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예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가멤논은 그래 뭐 딸 바치지 뭐, 아주 잔혹한 사람이죠. 그렇게 해서 이 스파르타에 있는 왕비 클리타임네스트라하고 미케네에 있는 왕비 클리타임네스트라하고 그 딸 이피게네이아를 데리고 와라. 이렇게 하니까 클리타임네스트라가 나는 못 간다 이렇게 하고 이제 버텼습니다. 왜 그러냐면 워낙에 잔인한 사람이니까 무슨 짓을 벌일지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아가멤논이 거짓말하기를 당대 최고의 장군인 아킬레우스하고 내 딸을 결혼시키려고 그런 거니까 이제 데려와라 하고 거짓말을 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모르고 이제 왔죠. 왔더니 사실은 그게 아니고 제물로 바치려고 그런다. 그래서 이피게네아는 제물로 바쳐져요. 하지만 그거에 대한 후일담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한 번 클리타임네스트라는 자기 딸을 잃는 또 운명에 빠진 거죠. 그래서 나중에 트로이하고 전쟁하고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서 그리스군이 이겼어요. 이겨서 이제 아가멤논이 금의환향을 한 거죠. 돌아와서 이제 축제를 벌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전쟁 이겼다라는. 그래서 벌이고 이제 거기서 술도 엄청 마시고 해서 잠에 골아 떨어졌습니다. 아가멤논. 그러니까 이 부인 클리타임네스트라가 정부인 아이기스토스하고 둘이 짜서 이 사람을 죽입니다. 그래서 이 죽이고 나오는 그런 장면을 보는데, 그래서 클리타임네스트라 하면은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독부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건데, 하는 사람인데, 실은 그럴 만한 수밖에 없었던, 자기 원래 남편과 아이를 죽였고 또 딸마저 제물로 바친 그런 악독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그러면은 만일에 누군가 평가를 할 때 그럼 아가멤논이 더 나쁜 사람이냐? 아니면 클리타임네스트라가 더 나쁜 사람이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게 만약 모계 중심의 사회라면은 클리타임네스트라 즉 여자가 옳다라고 이야기하고, 부계 중심의 사회라면 그건 잘못된 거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 당시에 그리스는 부계 중심의 사회이기 때문에 그건 남편을 죽인 건 잘못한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아들 오레스테스가, 즉 클리타임네스트라와 그 아가멤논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오레스테스가 성장하니까 자기 어머니를 죽입니다. 아버지에 대한 복수로서. 또 나중에 생각해볼 문제가 많아요. 그때 뒤에서 도와준 사람이 언니인 일렉트라입니다. 그래서 결국 아버지를 살해하는 데 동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라는 것도 있지만 엘렉트라 콤플렉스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딸이 아버지 편에 서는 걸 엘렉트라 콤플렉스고, 그러니까 아버지 편을 들었기 때문에 아버지를 죽인 어머니를 죽이는 건 정당하다라고 이제 표현한 그런 겁니다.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에 대한 이야기는 또 나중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아들이 어머니를 사랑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죠. 그리고 이 오레스테스가 정부인 아이기스토스마저 죽이는 이런 이야기는 또 나중에 제가 또 몰아서 하겠습니다. 그러자 이제 어머니를 죽이니까, 그러니까 아버지를 죽인 거는 사회적인 문제지만 자기를 낳게 한 어머니를 죽인 건 그건 천륜을 한 거잖아요. 아버지는 자기의 아버지지만 아버지가 자기를 낳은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 어머니 뱃속에 나왔기 때문에 이건 천륜의 문제다. 그래서 신들이 노합니다. 그래서 어머니 가슴에 칼을 꽂은 아들 오레스테스는 저주의 여신들 에리니에스의 그 저주를 받고 반미치광이가 돼서 전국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물론 나중에 저주는 풀리게 되죠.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에리니에스의 여신들은 맨 첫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하늘의 신 우라노스가 거세를 당할 때 그때 나온 피에서 나온 이 저주의 신들이에요. 그렇습니다. 헬레네는 참 불행한 그런 삶을 살았고요. 다음 카스토로와 폴리데우케스, 폴룩스라고도 하는데 이들은 소위 LG 트윈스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뭐냐면 쌍둥이는 어떤 힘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중에 죽고 나서 하늘의 쌍둥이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쌍둥이 하면 힘을 갖게 되는 그런 어원이 되는 형제가 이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음은 이제 칼리스토. 칼리스토라는 여인은 과 제우스 사이에 아르카스라는 사람이 태어났죠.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만은, 자, 칼리스토라는 여인이 있었고 여기에 이제 이마에 초생달이 있는 여신은 누구겠어요? 아르테미스죠. 달의 신인 아르테미스가 되고, 그래서 아르테미스에게 처녀성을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아르테미스와 같이 지내죠. 사실 이거는 사실 여성의 동성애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렇게 해서 그 대신 남자는 전혀 상대하지 않겠다는 그런 맹세를 하고 이 아르테미스와 칼리스토가 지냈어요. 물론 칼리스토만이 아니라 처녀성을 지키겠다고 하는 많은 여인들이 이제 그런 성적인 취향을 갖고 여자 이제 같이 이제 지낸다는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너무나 아름다우니까 이제 하늘에서 음흉하게 쳐다보는 누구겠어요? 제우스겠죠. 그래서 제우스가 쳐다봤는데 나는 아르테미스 여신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절대 청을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래서 버팁니다. 제우스가 보통 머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르테미스 여신으로 변신을 합니다. 변신을 하니까 이 칼리스토의 입장에선 원래 하던 거니까 그냥 그렇게 애정 생각을 한 거죠. 여기 보면 지금 사진에서는 잘 안 보이지 않지만 여기 독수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르테미스 여신이면은 이제 초생달이 있어야 되는데 왕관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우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임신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날이 갈수록 배가 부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배가 불러가는 걸 아르테미스 여신에게 들켰어요. 근데 아르테미스 여신이 워낙 이 칼리스토를 좋아했었기 때문에 죽이거나 뭐 그럴 수는 없었고 이 칼리스토를 곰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곰으로 만들어 놨고 그다음에 아이는 태어났죠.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서 이제 아르카스라고 이제 훌륭한 청년으로 자라서 이제 사냥을 나갔는데 웬 곰 한 마리가 숲속에 있으니까 그 곰을 화살로 쏘려고 그럽니다. 근데 그 곰은 바로 이 칼리스토였어요. 내가 네 애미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알아먹을 수가 없잖아요. 곰이 하는 말을 알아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화살로 쏘려고 하는 순간 제우스는 이 칼리스토를 하늘나라로 별자리로 만듭니다. 그래서 큰 곰자리가 되고 이게 북두칠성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아들도 이제 같이 옆에 살라고 그래서 이제 하늘나라로 보냈고, 그래서 꼴에 달린 게 이제 북극성이 된 거죠. 그래서 큰 곰자리와 작은 곰자리의 이 기원이 된다 이렇게. 하여튼 말들은 잘 만들어냅니다.